이찬원, 뉴욕 타임스퀘어 대형 광고판에 깜짝 등장. 해외 팬들, LA 콘서트 홍보 위해 육십억 원 모금. 팬들의 뜨거운 사랑에 감동해 눈물 흘린 사연 공개. 뉴욕 타임스퀘어를 장악한 이찬원, K트로트 역사상 전무후무한 장면의 탄생. 이천이십오 년 칠월, 한류 트로트 역사상 전무후무한 장면이 전 세계인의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미국 뉴욕의 심장부 타임스퀘어 대형 전광판에 대한민국의 트로트 스타 이찬원의 얼굴이 선명하게 떠오른 것입니다. 붉은 조명이 어두운 도시를 환하게 밝히는 밤, 수천 명의 관광객과 시민들 사이에서 WHO is that 이라는 호기심 가득한 목소리가 이어지고 이어지는 영상 속 그의 노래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 순간 이찬원이라는 이름은 전 세계인의 뇌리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해외 팬들의 역대급 프로젝트 LA 단독 콘서트 홍보 위해 육십억 원 모금의 기적. 이번 뉴욕 타임스퀘어 광고는 단순한 기획이 아니었습니다. 그 배후에는 하나의 기적에 가까운 팬들의 압도적인 연대가 있었습니다. 해외 팬들을 포함한 글로벌 팬클럽 연합은 총 별표 별표 육십억 원, 한화 기준 별표 별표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자발적으로 모금하여 이찬원의 미국 LA 단독 콘서트를 홍보하기 위한 대대적인 글로벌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이 대규모 광고 캠페인은 뉴욕을 시작으로 시카고, 도쿄, 방콕, 싱가포르 등 일곱 개국 열세 개 도시에서 순차적으로 송출될 예정입니다. 각 도시의 중심부 대형 전광판에는 LA concert coming soon, LA CONCERT COMING soon 이라는 문구와 함께 이찬원의 라이브 영상이 포함되어 전 세계 팬들에게 뜨거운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한 팬 관계자는 감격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찬원 가수의 진심이 우리를 움직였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의 무대를 전 세계에 알릴 차례입니다. 유명 케이팝 보컬리스트도 극찬한 이젠 안녕, 전 세계를 울린 감동의 목소리. 이번 글로벌 캠페인에서 배경음악으로 사용된 노래는 바로 이찬원이 부른 이제는 안녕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곡은 한 유명 케이팝 보컬리스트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진정성 있게 부르는 목소리라고 극찬하며 직접 추천한 곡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찬원은 해당 곡을 통해 그만의 깊은 감정선, 특유의 떨림, 그리고 따뜻함을 고스란히 담아내며 국경을 초월한 공감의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실제로 이 영상은 유튜브에 공개된 지 단 삼 일 만에 조회수 오백삼십만 회와 오만 개가 넘는 댓글 및 좋아요를 돌파하며 전 세계를 울린 남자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듣는 이의 마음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타임스퀘어 광고 보며 눈물 흘린 이찬원. 감동은 비단 팬들만의 몫이 아니었습니다. 광고 영상이 실시간으로 뉴욕 타임스퀘어에 송출되던 칠월 오일 밤, 이찬원은 국내에서 콘서트 리허설을 마친 뒤 팬들과 함께 온라인으로 생중계를 시청하고 있었습니다. 타임스퀘어 전광판에 자신의 얼굴과 노래가 울려 퍼지는 것을 보던 중 그는 갑작스럽게 말을 멈추더니 마이크를 내려놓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눈물이 그렁그렁 맺힌 목소리로 그는 간신히 말을 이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그리고 세계 무대를 꿈꿀 수 있도록 만들어준 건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그 순간 현장에 있던 팬들은 물론 스태프들까지 모두 침묵에 빠졌습니다. 이찬원은 더 이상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팬들의 사랑과 지지가 만들어낸 하나의 현상 그 자체였습니다. 전 세계 팬들의 뜨거운 기대감, 이천이십오 년 엘에이 단독 콘서트의 서막. 이번 글로벌 캠페인의 최종 목적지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로 예정된 미국 엘에이 단독 콘서트입니다. 정확한 일정과 장소는 아직 비공개지만 업계 관계자들은 세계 최대 규모 공연장 중 한 곳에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조심스럽게 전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 케이팝 팬 커뮤니티, 한인 커뮤니티, 그리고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아시아계 관객들은 이미 사전 신청 수십만 명을 돌파하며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팬들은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다음과 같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언어를 초월합니다. 이찬원 가수의 무대를 미국에서 직접 볼 수 있다니 꿈만 같아요. 이제 트로트는 글로벌 음악입니다. 그 중심에 이찬원이 있습니다. 이제 이찬원은 명실상부한 K-트로트 월드스타로 불리기에 손색이 없습니다. 그는 단지 한 명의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깊은 감성을 전 세계에 전달하는 메신저이며 그의 목소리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위로이자 시대를 관통하는 예술 그 자체입니다. 그가 만들어가는 길은 어쩌면 K-트로트라는 장르가 세계로 뻗어나가는 첫 여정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위대한 여정의 시작은 엘에이 콘서트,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이찬원이 있습니다. 해외 팬들의 역대급 프로젝트 육십억 원 모금 뉴욕, 도쿄 등 일곱 개국 열세 개 도시 글로벌 캠페인 시작. 이번 뉴욕 타임스퀘어 광고는 단순한 기획이 아니었습니다. 그 배후에는 하나의 기적에 가까운 팬들의 연대가 있었습니다. 해외 팬을 포함한 글로벌 팬클럽 연합은 총 육십억 원, 한화 기준, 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자발적으로 모금하여 미국 엘에이 단독 콘서트를 홍보하기 위한 글로벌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광고는 뉴욕, 시카고, 도쿄, 방콕, 싱가포르 등 일곱 개국 열세 개 도시에서 순차적으로 송출될 예정이며 그 중심에는 제이씨오엔씨알티 씨오엠아이엔지 순이라는 문구와 함께 이찬원의 라이브 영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 팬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그의 진심이 우리를 움직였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의 무대를 전 세계에 알릴 차례입니다. 유명 케이팝 보컬리스트가 극찬한 곡, 이제는 안녕 이찬원의 국경 초월 공감이 유튜브 조회수 오백삼십만 회 돌파. 이번 글로벌 캠페인에서 사용된 배경음악은 바로 이찬원이 부른 별표 별표 이제는 안녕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곡은 한 유명 케이팝 보컬리스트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진정성 있게 부르는 목소리라고 극찬하며 직접 추천한 곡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찬원은 해당 곡을 통해 그만의 감정선, 떨림, 그리고 따뜻함을 담아 국경을 초월한 공감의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실제로 이 영상은 유튜브에 올라온 지 삼 일 만에 조회수 오백삼십만 회, 댓글 오만 개를 돌파하며 별표 별표 전 세계를 울린 남자 별표 별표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정말 울컥했어요. 타임스퀘어 송출 영상 보며 눈물 흘린 이찬원, 여러분 덕분에 세계 무대 꿈꿔. 광고 영상이 실시간으로 타임스퀘어에 송출되던 칠월 오일 밤, 이찬원은 국내에서 콘서트 리허설을 마치고 팬들과 함께 실시간 생중계를 시청했습니다. 영상을 보던 중 그는 갑작스럽게 말을 멈추더니 마이크를 내려놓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눈물이 그렁그렁 맺힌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그리고 세계 무대를 꿈꿀 수 있도록 만들어준 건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그 순간 팬들은 물론 현장 스태프까지 모두 침묵에 빠졌고 이찬원은 단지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현상이다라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K트로트 월드스타 이찬원 엘에이 단독 콘서트 수십만 명 사전 신청 기록하며 뜨거운 기대감 폭발. 이번 캠페인의 최종 목적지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예정된 미국 엘에이 단독 콘서트입니다. 정확한 일정과 장소는 아직 비공개지만 업계 관계자들은 세계 최대 규모 공연장 중 한 곳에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습니다. 미국 내 케이팝 팬 커뮤니티, 한인 커뮤니티, 그리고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아시아계 관객들은 이미 사전 신청 수십만 명 돌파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팬들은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언어를 초월합니다. 이찬원의 무대를 미국에서 직접 볼 수 있다니 꿈만 같아요.
이제 트로트는 글로벌 음악입니다. 그 중심에 이찬원이 있습니다. 이제 이찬원은 K트로트 월드스타입니다. 그는 단지 한 명의 가수가 아닙니다. 이찬원은 대한민국의 감성을 전 세계에 전달하는 메신저이며 그의 목소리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위로이자 시대를 관통하는 예술 그 자체입니다. 그가 만들어가는 길은 어쩌면 K트로트라는 장르가 세계로 뻗어가는 첫 여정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여정의 시작은 LA 콘서트. 그리고 그 중심엔 언제나 이찬원이 있습니다. 이찬원 신드롬이 K콘텐츠 산업 및 팬덤 문화에 던지는 심층적 메시지, 트로트의 글로벌화와 팬덤의 무한한 가능성. 이찬원의 뉴욕 타임스퀘어 광고와 육십억 원 모금 프로젝트는 K트로트의 글로벌 시장 진출 가능성을 실증적으로 보여주며 팬덤의 역할과 영향력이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에 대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K콘텐츠 산업 전반에 걸쳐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시도와 팬덤과의 유기적인 협력의 중요성을 역설하는 중요한 사례가 될 것입니다. 일. K트로트의 글로벌 가능성 입증. 이찬원의 타임스퀘어 광고는 K트로트가 더 이상 국내 시장에만 머무는 장르가 아님을 전 세계에 선언한 사건입니다. 전형적인 K-팝과는 다른 한국적 정서와 서정성이 담긴 트로트가 별표 별표 언어를 초월하는 감동 별표 별표로 해외 팬들에게도 충분히 소구될 수 있음을 증명한 것입니다. 이는 향후 K트로트 아티스트들의 해외 진출에 대한 기폭제가 될 수 있으며 장르의 다양성을 통해 K콘텐츠의 글로벌 경쟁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이어 팬덤의 무한한 가능성과 자발적 주체성 강화. 육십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팬들이 자발적으로 모금하여 글로벌 홍보 캠페인을 펼쳤다는 사실은 팬덤이 단순한 소비 집단을 넘어 아티스트의 성장과 성공을 주도하는 강력한 프로듀서이자 마케터로 진화했음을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이는 소속사나 기획사가 팬덤을 관리의 대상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창의적이고 자발적인 협력 파트너로서 인정하고 존중하며 함께 성장하는 상생 모델을 구축해야 함을 시사합니다. 삼. 아티스트의 진심이 만드는 글로벌 공감대. 이찬원이 이제는 안녕을 통해 보여준 감정선과 진심은 언어가 통하지 않는 해외 팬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기술적 완성도나 화려한 퍼포먼스를 넘어 아티스트의 진솔한 감성이 문화적 장벽을 허무는 가장 강력한 도구 별표 별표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K콘텐츠는 앞으로도 보편적인 인간 정서를 담아내는 진정성 있는 스토리텔링과 아티스트의 교감 능력에 더욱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사. 온라인 플랫폼을 통한 글로벌 팬덤 형성의 가속화.
이찬원의 이제는 안녕 영상이 유튜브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고 타임스퀘어 광고 생중계를 팬들이 함께 시청하며 감동을 공유한 것은 온라인 플랫폼이 글로벌 팬덤 형성과 콘텐츠 확산에 얼마나 절대적인 역할을 하는지 보여줍니다. 앞으로 K콘텐츠는 글로벌 디지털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팬들과 소통하고 콘텐츠를 확산하는 전략을 더욱 고도화해야 할 것입니다. 오. 아티스트의 성장 서사와 팬덤의 연대. 이찬원의 눈물 섞인 감사 고백은 팬들이 자신들의 노력이 아티스트의 성장으로 이어지는 성장 서사에 깊이 공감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별표 별표 팬덤이 단순한 스타 추종을 넘어 아티스트와 함께 성장하는 여정에 대한 강력한 연대감과 자부심 별표 별표를 느끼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공동체적 유대감은 K콘텐츠의 지속적인 성공을 위한 핵심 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찬원의 LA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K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K콘텐츠 산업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상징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그의 노래가 이제는 안녕을 넘어 이제는 시작을 알리는 희망의 메시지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해외 팬들의 역대급 프로젝트, 육십억 원 모금 글로벌 캠페인. 이번 뉴욕 타임스퀘어 광고는 단순한 기획이 아니었다. 그 배후에는 하나의 기적에 가까운 팬들의 연대가 있었다. 해외 팬을 포함한 글로벌 팬클럽 연합은 총 별표 별표 육십억 원, 한화 기준 별표 별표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자발적으로 모금, 미국 LA 단독 콘서트를 홍보하기 위한 글로벌 캠페인을 시작했다. 광고는 뉴욕, 시카고, 도쿄, 방콕, 싱가포르 등 일곱 개국 열세 개 도시에서 순차적으로 송출될 예정이며 그 중심에는 제이씨오엔씨알티 씨오엠아이엔지 순이라는 문구와 함께 이찬원의 라이브 영상이 포함되어 있다. 한 팬 관계자는 말했다. 그의 진심이 우리를 움직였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의 무대를 전 세계에 알릴 차례입니다. 유명 보컬리스트가 진정성 극찬 이제는 안녕이 전 세계를 울렸다. 이번 글로벌 캠페인에서 사용된 배경음악은 바로 이찬원이 부른 별표 별표 이제는 안녕 별표 별표이었다. 놀랍게도 이 곡은 한 유명 케이팝 보컬리스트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진정성 있게 부르는 목소리라고 극찬하며 직접 추천한 곡으로 알려졌다. 이찬원은 해당 곡을 통해 그만의 감정선, 떨림, 그리고 따뜻함을 담아 국경을 초월한 공감의 울림을 선사했다. 실제로 이 영상은 유튜브에 올라온 지 삼 일 만에 조회수 오백삼십만 회, 좋아요 오만 개를 돌파하며 별표 별표 전 세계를 울린 남자 별표 별표라는 별명을 얻었다. 정말 울컥했어요. 이찬원의 눈물과 진심이 담긴 광고 영상 시청 현장.
광고 영상이 실시간으로 타임스퀘어에 송출되던 칠월 오일 밤, 이찬원은 국내에서 콘서트 리허설을 마치고 팬들과 함께 실시간 생중계를 시청했다. 영상을 보던 중 그는 갑작스럽게 말을 멈추더니 마이크를 내려놓고 고개를 숙였다. 눈물이 그렁그렁 맺힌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그리고 세계 무대를 꿈꿀 수 있도록 만들어준 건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그 순간 팬들은 물론 현장 스태프까지 모두 침묵에 빠졌고 이찬원은 단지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현상이다 라는 평가가 이어졌다. 전 세계 팬들 엘에이 콘서트의 뜨거운 기대감, K트로트 월드스타의 탄생 예고. 이번 캠페인의 최종 목적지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예정된 미국 엘에이 단독 콘서트다. 정확한 일정과 장소는 아직 비공개지만 업계 관계자들은 세계 최대 규모 공연장 중 한 곳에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했다. 미국 내 케이팝 팬 커뮤니티, 한인 커뮤니티, 그리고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아시아 관객들은 이미 사전 신청 수십만 명 돌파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했다. 팬들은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였다. 그의 목소리는 언어를 초월합니다. 이찬원의 무대를 미국에서 직접 볼 수 있다니 꿈만 같아요. 이제 트로트는 글로벌 음악입니다. 그 중심에 이찬원이 있습니다. 이제 이찬원은 K트로트의 월드스타다. 단지 한 명의 가수가 아니다. 이찬원은 대한민국의 감성을 전 세계에 전달하는 메신저이며 그의 목소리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위로이자 시대를 관통하는 예술 그 자체다. 그가 만들어가는 길은 어쩌면 K트로트라는 장르가 세계로 뻗어가는 첫 여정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지금 그 여정의 시작은 엘에이 콘서트. 그리고 그 중심엔 언제나 이찬원이 있다. 육십억 팬심이 쏘아 올린 K트로트의 세계화, 이찬원 현상이 보여주는 음악의 힘. 이찬원의 뉴욕 타임스퀘어 광고와 육십억 원 규모의 글로벌 캠페인은 단순한 스타의 해외 진출을 넘어 별표 별표 K트로트의 세계화와 글로벌 팬덤의 놀라운 영향력 별표 별표를 상징하는 전무후무한 사건으로 평가됩니다. 이는 현재 K-팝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한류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동시에 음악이 가진 본질적인 힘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사례입니다. 일. 진정성과 감성의 언어 초월적 소통. 유명 K-팝 보컬리스트가 극찬한 지재는 안녕을 통해 이찬원이 보여준 진정성과 따뜻한 감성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는 음악이 단순한 가사와 멜로디를 넘어 아티스트의 혼과 감정을 통해 인간 보편의 정서를 전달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K-트로트가 가진 고유한 정서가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되어 글로벌 대중에게 어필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이. 글로벌 팬덤의 자발적, 주도적 영향력. 총 육십억 원이라는 경이로운 금액을 자발적으로 모금하여 아티스트의 해외 활동을 전면적으로 지원하는 팬덤의 모습은 현대 팬덤이 단순한 소비자를 넘어 아티스트의 성장과 홍보를 주도하는 핵심 주체로 진화했음을 보여줍니다. 뉴욕 타임스퀘어 광고는 이러한 팬덤의 조직력과 헌신을 상징하는 기념비적인 사건이며 향후 다른 장르나 아티스트의 해외 진출 모델에도 큰 시사점을 던질 것입니다. 삼. 엘에이 단독 콘서트가 가진 글로벌 상징성. 세계 최대 규모 공연장 중 한 곳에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는 엘에이 단독 콘서트는 이찬원의 글로벌 위상을 공고히 하는 중요한 상징이 될 것입니다. 미국 내 케이팝 및 한인 커뮤니티, 그리고 아시아 팬들의 사전 신청 수십만 명 돌파는 이찬원의 음악이 가진 흡입력과 시장 잠재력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는 K-트로트가 틈새 시장을 넘어 주요 글로벌 장르로 도약할 수 있다는 청사진을 제시합니다. 사. 이찬원 현상, 가수를 넘어선 문화 메신저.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의 감성을 전 세계에 전달하는 메신저이자 전 세대를 아우르는 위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와 무대가 가진 별표 별표 소통의 힘과 공감 능력 별표 별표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어 이찬원이라는 독자적인 문화적 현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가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회적, 문화적 영향력을 확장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오. K-트로트의 새로운 지평과 미래 가능성. 이찬원의 글로벌 캠페인과 엘에이 콘서트는 별표 별표 K-트로트가 세계로 뻗어가는 첫 여정 별표 별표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K-팝이 그랬듯이 K-트로트 역시 자신만의 고유한 매력과 진정성을 바탕으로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새로운 지평을 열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이찬원의 성공은 앞으로 등장할 많은 K-트로트 아티스트들에게 용기와 영감을 줄 것이며 장르 자체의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이찬원의 글로벌 프로젝트는 음악이 가진 국경과 세대를 초월하는 힘, 그리고 팬덤의 놀라운 잠재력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의 엘에이 콘서트는 K-트로트 역사의 한 획을 긋는 동시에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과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찬원의 엘에이 단독 콘서트가 성공적으로 개최된다면 K-트로트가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K-팝과 유사한 문화적 영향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어떤 전략적 요소들이 중요할까요?